안녕하세요, 유니콘 키우기입니다. 오늘은 bambulab p2s 3D 프린터가 와서 이걸 한번 설치해 볼 건데요. 좀 아쉬운 점은 이걸 뜯는 소리나 이런 것들을 잘 녹음을 해가지고 ASMR처럼 들려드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멍청하게 AI voice 기능을 켜놨어요. 그래갖고 이 3D 프린터 뜯는 소리나 이런 게 다 약간 모에화가 돼가지고 막 고양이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일단 상자를 뜯으면 이렇게 비닐에 덮여 있거든요. 이거를 그 양쪽 머리 끄댕이 마냥 잡아당겨서 들어 올리면 돼요. 일단 비닐이랑 이 테블론 테이프로 덮여 있거든요. 이거를 다 뜯어주시면 돼요. 이 구석구석 되게 잘 뜯어야 돼요.
네, 일단 박스에서 뜯으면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. 테블론 테이프들을 한번 다 뜯어볼게요.
네, 마오노 마이크 쓰시는 분들 이게 조심하시고요. 안 그러면은 저처럼 이렇게 다시 녹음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되게 주의할 부분은 그 베드 쪽에 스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안 빠져요. 그래서 이거 왜 그러지 하면서 계속 힘줘서 빼려고 했는데 안 빠져가지고 일단은 저는 위쪽을 먼저 뜯어봤습니다. 또 유리 쪽에 있는 부분을 뜯으면 이렇게 그 툴박스들이 나와요. 툴박스랑 그 다음에 필라멘트 거치대 같은 게 나오거든요. 그런 거랑 전원선 케이블 있는 거, 그 다음에 5인치 LCD 모니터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거 뜯고 안에 있는 케이블 타이 잘라주면 돼요. 자르면은 이제 extruder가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. 저렇게 손으로 움직여서 빼시면 돼요. 스펀지랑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다 빼고 환풍구 쪽에 또 이 테블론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 떼주시고요. 저 손잡이 부분이 환풍구거든요. 그리고 또 바닥에 보면은 뭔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뭔가 기어 박스가 있어요. 그리고 저 고무 때문에 잘 안 움직이니까 그래서 잘 들어서 움직여야 돼요. 그 다음에 안에 챔버 안을 열어서 그 주황색으로 된 부분들을 다 빼주면 돼요. 이거는 밑으로 힘줘서 내리면은 딸깍하고 빠지거든요. 그리고 주의할 점이 베드 밑에 스펀지를 저는 힘줘서 빼려고 했는데 잘 안 빠져요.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calibration 할 때 뺄 수 있어요. 또 나사를 세 군데를 빼야 돼요. 그래서 툴박스에서 그 육각 렌치를 꺼내서 돌리면 되는데 이게 또 잘 안 돌아가요. 수동 육각 렌치로 하니까. 그래갖고 저는 알리에서 한 3,000원인가 5,000원인가에 산 전동 드라이버를 썼어요. 그래서 전동 육각 드라이버로 빼니까 아주 잘 빠집니다. 싸게 잘 샀어요. 그리고 한국인 특징이죠. 매뉴얼을 당연히 저는 버렸죠. 그랬다가 이게 계속 스펀지가 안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가 이상이 있지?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선 그때 다시 쓰레기통에서 매뉴얼을 찾아가지고 읽었습니다. 네, 이렇게까지 했으면은 5인치 LCD를 달아주면 돼요. 이게 또 위아래가 있거든요. 잘 봐야 돼요. 저 그 접지하는 부분 핀이랑 잘 맞는지 봐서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게 달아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필라멘트 거치대를 달으래요. 그래서 뭐 달아주고 저것도 똑같이 딸깍 소리 나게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필라멘트 가이드 튜브를 넣어야 되거든요. 저거는 긴 거랑 짧은 거랑 두 가지가 있는데 AMS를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저처럼 짧은 거 그냥 쓰시면 돼요. AMS가 30만원 정도 하더라고요. 너무 비싸가지고 저는 못 샀습니다. 그리고 저렇게 코드에도 캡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별거 없어요. 그냥 언어 설정하고 계속 다음 다음 눌러주면 됩니다. 와이파이 설정하고 그 다음에 뭐 로그인은 나중에 해도 돼요. 건너뛰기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챔버 안에 세 가지 나사를 뽑았는지 확인하게 합니다. 네, 다 했으면은 계속 다음으로 눌러주면은 얘가 이제 calibration을 진행을 해요. 그럼 그때 이제 베드가 위로 올라가는데 그때 이 스펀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필터거든요. 필터 안에 있는 테이프도 꼭 제거하셔야 돼요. 중간중간 이렇게 소음 같은 거 녹음하면서 실제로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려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AI voice 기능이 켜져 있어가지고 고양이가 됐습니다. 그리고 저는 calibration 때 필라멘트가 필요할 줄 알았는데 저 단계에서는 전혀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먼저 저렇게 안 껴놔도 되고 꼭 스풀에 해서 써야 됩니다. 아니면 저처럼 저렇게 다 풀어져 가지고, 이게 스풀형이거든요. 설치하면 이렇게 돼요. 그냥 저 튜브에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 bambulab 시리즈에 큰 단점이 있는데 저 필라멘트 가이드랑 유리랑 간섭이 생겨요. 저 가이드 튜브로 계속 유리를 긁으니까 유리에 그 가이드 튜브 같은 게 조금 튜브 가루가 지우개 가루처럼 이렇게 뿌옇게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리프트, 저 유리를 들어 올려줄 수 있는 리프트가 있거든요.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유리를 옆에 빼놨습니다.
그리고 시험 프린트를 한번 해봤고, 그리고 원래 이거 소리를 잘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네, 일단 고양이 소리로 녹음이 됐어요. 그 다음에 저 뒤쪽으로 인쇄를 시작하기 전에 그 안쪽에 있는 굳어져 있던 필라멘트를 내보내는 그런 작업을 해요. Poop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똥바지를 그래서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. 이 방 안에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fume이라고 해요. 그 미세먼지들이 많이 나와서 그 배기를 만들려고, 배기 시스템을 만들려고 이것도 알리에서 샀습니다. 한 2만 원인가 주고, 그리고 완성되면은 이 플레이트를 빼서 살짝 비틀어주면 이렇게 톡 하고 나와요. 네, 인쇄 잘 됐죠? 장비 세팅이 다 끝나서 이제 이런 모터들로 6축 로봇을 개발할 건데, 개발부터 사업화 과정까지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